이번 시간에는 여기 지금 타이틀 제목이요. 제가 써놓은 거지만 솔직히 마음에 들지 않아서 상당히 망설였던 부분인데, 이 정확한 확실한 그런 타이틀이 생각이 나질 않아가지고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일단 저렇게 잡아봤습니다. 셔터만 누르면 내 사진인가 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사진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셔터만 누르면 자기가 찍은 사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사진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상당히 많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셔터를 누른다고 해서 자기가 찍은 사진은 절대 아니다 라는 점이죠. 그러니까 셔터만 누른다고 해서 그게 자기 사진이 될 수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 점을 꼭 아셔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특히 저 같은 경우도 몇 번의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미국에서 이제 스튜디오를 하면서 한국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가족 사진을 찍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튜디오에다가 이제 세팅을 해놓고 가족 이제 위치를 다 배정한 상태에서 셀프 타이머를 놓고 찍으려고 하다 보면 셀프 타이머 작동하는 시간 동안에 제가 막 뛰어가야 되니까 머리도 흐트러질 것 같고 복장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가족들은 제가 이렇게 다 위치를 잡아놓고 제자리는 이제 비워놓고요. 프레임을 잡은 다음에 노출도 다 맞춰놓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에서 일하고 있던 다른 친구한테 셔터만 눌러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찍은 사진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 사진은 누가 찍은 겁니까? 셔터를 눌렀으니까 그 셔터만 누른 그 친구가 찍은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제가 말씀드린 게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절대 그거는 그 친구가 찍은 사진이 아니고 제가 찍은 사진이죠. 왜냐하면 가족들의 위치, 포즈 이런 걸 다 노출, 그 다음에 프레임, 쉽게 얘기하면 구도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마무리 차원에서 셔터만 누르라고 그랬어요. 요즘 같으면 리모트 컨트롤이나 이런 거 갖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당시에는 그냥 셔터만 눌러달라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그 사진의 내 사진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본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또 한국에 나와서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요구하는 게 촬영 수업, 그러니까 사진을 이론도 좋지만 현장에서 같이 사진을 찍는 그런 수업들을 상당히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런 걸 굉장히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 상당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솔직히 뭐 비즈니스 차원에서, 영업적인 차원에서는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그게 해드려야 되지만, 제 스스로가 그렇게 사진을 찍는 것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쉽게 받아들이지를 않고 그런 수업을 잘 진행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사진이라는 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은 그룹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사진 찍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띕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뭐 지도해주는 선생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도 보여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보면 그 노출, 뭐 프레임까지 다 잡아주는 경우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똑같은 대상을 놓고도 100명이 보면 100명이 보는 시각이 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 틀릴 수뿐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다른 강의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라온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 틀리기 때문에 같은 대상을 놓고도 보는 느끼는 감정이나 뭐 보는 시각이 다 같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이 찍었을 때 그 방법을 똑같이 쫓아하지 않는 한 그런 방법, 똑같은 프레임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선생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지도를 해준다라는 건 그 사람의 시각이라는 얘기죠. 그 사람이 본 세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 사람이 만들어준 시각대로 다 프레임 잡고 노출 맞춘 다음에 셔터만 누른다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건 본인의 사진이 될 수 없다라는 얘기죠. 제가 한국에서 15년 동안 입시사진학원을 했고, 제가 다른 강의 시간에서도 은근히 자랑을 했는지도 몰라도 상당히 유명한 사진학원이었고요. 당시에 제가 했던 사진학원이 예지사진학원이었는데, 예지사진학원을 모르면은 사진교육 쪽이나 사진학생교육 쪽에서는 간첩이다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학원에서는 학생들 데리고 다니면서 이 촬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촬영 수업은 있었습니다. 뭐냐면 지금도 그런 학교들이 있지만 그 촬영 실기를 보는 학교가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고요. 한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장소에서 그날 시험 당일날 던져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촬영하는 그런 수업이 있었기 때문에 뭐 해당 연도에 이런 시험이 또 나올 것이다라고 이제 선생들하고 회의를 하고 예상을 해서 그 부분을 맞춰서 촬영하는 그런 촬영 수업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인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든가 하는 그런 수업이 아니라 그 학교 측에서 제시해주는 주제를 우리가 예견하고 예상하고 거기에 맞춰서 촬영을 하는 그런 훈련은 있었지만, 일반적인 수업에서 그렇게 학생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또 뭐 특정한 나무가 있다 그러면 나무를 이렇게 찍어야 좋다 저렇게 찍어야 좋다 뭐 하는 식으로 하는 지도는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촬영 수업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자신의 수업에, 그러니까 자신의 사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처음에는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자신의 사진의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자신의 사진을 가르쳐줬던 선생의 아류로 전락할 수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힘들더라도 세상을 보는 안목을 스스로가 깨우쳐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저의 그런 사진 수업의 기본적인 제 철학인데, 많은 분들은 그걸 갖다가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죠. 근데 우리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한테 처음에 왔을 때 카메라 있는 친구들은 카메라 준비해라 그래가지고 무조건 찍으라고 그래요. 굉장히 당황합니다. 학생들이 상당히 당황스럽죠. 뭐냐면 뭐 노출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초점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그 다음에 대상을 어떻게 관찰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아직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사진을 찍으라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노출은 이렇게 맞추는 것이다, 초점을 이렇게 맞추는 것이다 라는 대략적으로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는 사용법만 알려주고 그냥 나가서 찍으라고 그런다. 뭘 찍으라고 그러냐면은 평상시에 네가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으면 생각한 걸 찍든가, 아니면 지나가다가 네 시선을 끄는 거, 아니면 저걸 사진을 찍었을 때 어떻게 보일 것인가 라고 생각되는 그런 호기심을 유발하는 그런 대상들이 있으면 무조건 찍어라. 뭐 구도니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일단 가르쳐준 대로 노출 맞추고 초점 맞춰서 찍어라. 그러면 이제 거기를 가지고 우리가 방향을 잡아주겠다는 식으로 우리가 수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학생들이 그 포트폴리오 주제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부터 20장, 보통 그 당시에 20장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처음부터 1번부터 20번까지의 사진을 스스로가 다 소화해서 찍어대는 완벽한 완성도를 높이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굉장히 힘들다라는 걸 저도 알고 학생들도 알아요. 근데 그게 나중에는 굉장히 가속도가 붙어갖고 완성도는 훨씬 더 좋아질 수뿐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명한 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진은 그 뭐예요? 발견의 예술입니다. 어떤 똑같은 대상을 놓고 어떤 형태로 프레임을 잡느냐에 따라 사진의 분위기나 이미지는 완전히 틀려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특정한 장소에 그 사진의 그런 뭐라 그러죠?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포토 포인트라고 얘기해야 되는지 또 갑자기 많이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유명한 관광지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촬영 포인트라고 이렇게 써 있는 데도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보니까 제가 아직 많이 많이 돌아다니지 못해봤는데, 그런 촬영 포인트라는 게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행 다니다 보면 뭐야, viewpoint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진 찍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 viewpoint라는 곳에 있어서도 그 10명이든 20명이든 찍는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똑같이 찍는 경우는 드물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하여튼 유명한 관광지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이미지로 사진이 나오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제가 살던 시애틀 같은 데 가면은 시애틀의 그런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게 스페이스 니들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캐리팍이라는 데서 보는 데인데요. 시애틀의 다운타운의 야경 건물을 배경으로 해서 그 시애틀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인 그 스페이스 니들을 찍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사진 좀 찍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저 장소에서 뭐 위치를 조금씩 틀리더라도 저런 비슷한 분위기의 사진을 안 찍은 사진가는 없습니다. 근데 저 사진을 찍고 나서 저게 정상원의 대표작이다, 정상원이 찍은 사진이다라고 자랑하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남들이 다 찍었던 장소고 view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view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찍었기 때문에 카피는 아니더라도 사진하는 입장에서 한 번 정도는 찍어 놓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찍어 두는 거지, 저게 내가 봤던 세상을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사진적인 방법으로 표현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은 아니라는 얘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진은 발견의 예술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면들이라든가 뭐 이것 특별하게 이거 예를 들었지만 우리나라에도 아주 그 대표적인 viewpoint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진 찍는 포인트들이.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1월부터 12월까지 특정한 장소에서 사진 포인트가 있어갖고 뭐 그 사진을 찍기 위해서 많은 사진 찍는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사진을 찍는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찍어갖고 찍는 사진은 자기 사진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거기 가서 찍은 사람이 온전히 그 사람 사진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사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지금 왼쪽에 있는 게 마이클 케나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세계적인 사진가가 이 마이클 케나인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동양에 있는 사람들이 마이클 케나의 사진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정서적으로 우리 그런 동양적인 정서가 사진상에 나타나고 느껴져서 그렇고, 또 그런 또 저 사람의 영향인지 몰라도 마이클 케나 같은 경우도 그 장노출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블러 촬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장노출을 이용한 이미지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특히 우리나라의 그런 아마추어 사진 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도 장노출 사진들 상당히 선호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런 은은한 분위기의 몽환적 분위기가 이 동양적인 정서하고 좀 매치되는 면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위기로 작업을 했던 대표적인 사진가가 마이클 케냐인데, 이건 뭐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강원도 어디에 있다라고 그러고 지금 뭐 여기가 무슨 개발이 돼가지고 이 솔섬이라고 얘기 들었는데요. 요 장소가 없어졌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정확하진 않은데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 뭐 가보고 싶은 생각도 뭐 그렇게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몇 년 전에, 오래전에 대한항공하고 이 마이클 케냐 측하고 법적인 소송이 걸렸었죠. 그러니까 마이클 케냐 측에서는 이걸 그 저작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저작권 위반으로 그 고소가 들어간 상태였어요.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대한항공에서 자신들의 그런 광고로 마이클 케냐가 찍은 이 사진을 가지고 광고를 제작하려고 마이클 케냐한테 의뢰를 했더니 저 사람이 몸값이 상당히 비싼 사람이라 사진 하나 빌려 쓰는데도 엄청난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대한항공에서 그 잔머리를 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진 공모전을 했습니다. 이 솔섬 사진 공모전이 이제 공모전을 했는데 지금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사진이 당시에 대상을 받은 사진이에요. 대상을 받은 사진인데 지금 보시면 그 흑백이고 칼라라는 차이하고 장노출에서 구름이 블러 처리돼 갖고 그 소프트하게 표현됐지만 이쪽 사진은 그렇지 않은 거하고 그 차이지만 이 솔섬이 나타내는 일반적인 분위기는 거의 같지 않습니까? 앵글이나 뭐 이 마이클 케냐는 저 정방형의 하셀브라드 66 사이즈의 정방형 프레임인데 제가 이 프레임을 맞추다 보니까 위쪽이 좀 위아래가 좀 잘려가지고 요것도 약간의 장방형이 됐지만 요 중앙 저 지평선의 요 중앙하고 요 위치를 보게 되면은요, 제가 보기에는 tripod 위치까지도 그대로 모방한 그런 형태의 작업이다라고 제가 봤어요. 근데 당시에 이 사진 가지고 제가 댓글을 막 찾아봤는데 솔섬이 마이클 케냐 거냐, 어떻게 그게 저작권 위반이 될 수 있느냐는 식으로 이렇게 말이 더 자꾸 버벅대는데요. 위반되느냐 식으로 굉장히 마이클 케냐를 욕을 많이 했고, 또 안타깝게도 1심인가에서 마이클 케냐가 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후에 항소를 했는지 그건 제가 이제 관심을 갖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1심에서 그걸 지는 걸 보고 그러니까 대한항공 측에서 이긴 거죠. 뭐 음악이다 뭐다 하여튼 음악, 미술, 그 다음에 논문 이런 게 표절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굉장히 아주 냉철하게 그 죄를 묻고 따지고 욕먹고 하는 이런 상황들인데, 이상하게 이 사진만큼은 너무 사람들이 관대하다는 얘기입니다. 사진은 전혀 그냥 그대로 갖다 베껴도 지금 이 사진처럼 그대로 갖다 베껴도 전혀 욕을 먹지 않고 도리어 이 사람이 욕을 먹는다는 얘기예요. 본인이 욕을, 그러니까 마이클 케냐가 욕을 먹는다는 얘기예요. 이 땅이 네 땅이냐, 이 사진은 얘만 찍을 수 있냐라는 얘기인데, 마이클 케냐가 여기를 찍기 전까지는 누구도 이 솔섬이라는 데를 알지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가볼 생각도 못했다는 얘기인데, 마이클 케냐가 이걸 찍고 이 이미지, 영상적 이미지의 완성도가 높다 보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저 사진을 보고 감동을 받다 보니까 사진 좀 찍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쫓아가갖고 그대로 사진을 찍었다는 얘기예요. 그대로 사진을 찍고 나니까 여기가 유명한 장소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아까 봤듯이 스페이스 니들의 그 장면하고 전혀 다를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장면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은 마이클 케냐라는 얘기고, 이 사진은 결과적으로 마이클 케냐 거지, 그 다음부터 찍은 거는 뭡니까? 전부 다 모방한 거죠. 그러니까 아류요, 아류. 그 사람 사진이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사진의 본질이라는 얘기인데 그걸 모른다는 얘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전부 다 이 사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잘못된 인식들이다라는 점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진은 발견의 예술이고, 누가 어떻게 어떤 프레임을 먼저 봤느냐가 가장, 그러니까 요세미트 밸리 같은 데 가도 viewpoint가 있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가장 대표적인 엔젤 아담스의 요세미트 밸리 사진도 지금 그 위치가 viewpoint가 돼 있어서 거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갈 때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수많은 사진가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삼각대 놓고 그 위치에서 사진을 찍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찍으면 엔젤 아담스의 요세미트 밸리 사진하고 거의 같아요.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분위기는 거의 같다는 얘기입니다. 분위기 거의 같으면 그게 그 사람의 대표적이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그 위치는 엔젤 아담스가 애초부터 찍었던 장소였기 때문에 그거는 온전히 엔젤 아담스라는 얘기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촬영 수업의 그 허와 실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사진을 가리키는 사람의 시각에서 잡아준 앵글 자체는 자신이 찾은 앵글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좋아 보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게 자신의 사진의 완성도를 높이는 방법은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스스로 찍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사진을 원래 혼자 찍는 거지, 여러 사람이 다니면서 오르르 쫓아다니면서 사진 찍는 건 사진의 완성도나 사진의 집중성이 떨어질 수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점을 좀 인식하시고, 내가 진짜 사진에 올바르게 사진을 통해서 내가 바라다 보는 세상을 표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셔터를 누른다고 해서 다 내 사진이 될 수 없다라는 점이죠. 제가 여기서 또 빠진 게 있는데, self portrait 찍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좀 잠잠한 편인데 self portrait 찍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모트 컨트롤 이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리모트 컨트롤도 없고 뭐 케이블 릴리즈를 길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뭐 에어 릴리즈라는 게 있긴 있었지만 그 자체가 굉장히 번거로운 자원이다 보니까 자기가 찍고자 하는 self portrait의 포즈나 모든 걸 다 잡은 다음에 셔터만 눌러주는 조수가 따라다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 그게 A라는 사진가의 그런 프레임인데 셔터 누른 B라는 사람의 사진이 될 수 있느냐? 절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진은 그렇게 판단하시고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 셔터만 누른다고 해서 그 사람 사진이 아니고 그 자체의 장면을 누가 먼저 봤느냐가 온전히 그 사람 사진이 될 수 있는 조건이다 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제가 오늘 자꾸 말이 꼬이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강의가 제대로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제가 지금 시간 말씀드린 결론은 사진은 발견의 예술이고 누가 먼저 어떤 형태로 포맷을 잡았느냐가 그 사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